미안해, 지구야. 예전에는 몰랐었어. 우리 둘이 친구라는 것을. 와! <laughs> 자, 간다. <laughs>
자, 간다.
예전에는 몰랐었어. 우리가 너를 아프게 했다는 것을.
지구야, 왜 그래?
괜찮아?
으, 으,
지구야, 많이 아파?
으, 너무 아파.
왜 그래?
지구촌 곳곳에서 이상기후로 인해 많은 문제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왜 이러지?
의사 선생님, 지구 몸이 불덩이 같아요.
그러게 말이야. 이러다 큰일 나겠어.
힘내, 지구야.
아프지 마, 지구야.
예전 내 몸이 불덩이가 된 것처럼 너도 많이 아픈 거지? 아빠, 엄마가 그랬어. 우리가 네 몸을 뜨겁게 만들고 있다고. 우리가 조금씩만 노력한다면 너는 다시 건강해질 거라고. 너무 늦지 않게 조금씩 바꾼다면 너는 다시 건강해질 거라고. 너무 걱정하지 마, 지구야. 예전처럼 다시 건강해질 거야.
위험한 고비는 일단 넘긴 것 같아.
다행이야. 얼마나 걱정했다고.
이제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
미안해, 지구야. 다시는 아프지 않게 할게.
고마워.
서울시 엔피오 지원센터.